훨씬 나이도 어린 것 같은데 제 피부가 지금 더 부끄러울 정도인데 에스케이투와는 이 년도 굉장히 오래되시고 특히나 좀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피테라 에센스는 정말 오랜 친구 같은 그런 존재라고 말씀하셨는데 처음에 어떤 인연으로 피테라 에센스를 사용하게 됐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말씀드렸듯이 어, 팔 년 전에 제가 SKII 모델로 어, 저한테 행운이 찾아왔었는데 공교롭게도 저는 모델이 되기 전부터 SKII 피테라 에센스를 사용했었어요. 어, 우연히 어, 여행길에 공항에서 사서 썼는데 피부가 다음 날부터 톤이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맑고 어, 뭔가 가볍고 이렇게 착 달라붙는 느낌이 들어서 쭉 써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SKII 모델 제의를 받게 돼서 너무나 너무나 기뻤었던 생각이 납니다. 네.
정말 운명 같은 존재네요, 에스케이투는 김희애 씨에게.
그러게요. 네.
<laughs> 어째 궁합이 잘 맞는 것 같나요, 에스케이투와?
너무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된 동반자 같은, 네, 그런 제품입니다.
네. 특히 여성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 화장품 브랜드를 정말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히 사용하기란 쉽지 않잖아요. 어떤 매력 때문에 특히나 SKII 피테라 에센스를 이렇게 오랜 시간 사용하셨는지 궁금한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혹시?
어, 물론 여기 써보신 분들도 계시고 앞으로 써보실 계획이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뭔가 부족한 면을 메꿔주는 느낌? 뭐 트러블이 났을 때 저한테는 진정을 시켜주는 효과도 있었고요. 또 무엇보다도 피부가 투영해진다고 그러죠. 맑고 피부톤을 에, 동일하게 이렇게 유지시켜주는, 톤을 유지시켜주는, 저희는 이제 촬영도 많고 밤샘 일이 많기 때문에 에, 갖은 트러블과 또 피부톤이 불균형하게 되면은, 어, 좀 저희 일하는데 에, 곤란함을 겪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SKII 피테라 에센스를 사용하고 난부터는 그런 문제점을 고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건 저도 같은 유저로서 좀 궁금했는데요. SKII 피테라 에센스는 액체 형태잖아요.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궁금한데요. 화장 솜에다 발라서 사용하시는지 아니면 손으로 직접 에센스를 바르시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어떻게 사용하세요?
어, 보통의 이제 선생님들이 말씀하실 때는 화장솜을 이렇게 사용하라고 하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왠지 아깝습니다.
그죠? 아까워요.
솜이 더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그래서 저는 안 합니다.
아깝더라고요.
그냥 왠지 마음에 조금이라도 좀 더 피부에 가라고, 물론 회사에서 어, 화장품을 이렇게 충분히 쓰라고 선물도 많이 주시고 그러는데 왠지 아까워서 저는 이렇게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스며들면 다시 한번 바르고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는 충분히 스며든 후에 다시 한번 발라주고 두세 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